안녕하세요. 의도치 않은 유튜버, 그러나 잘하고 싶은 오성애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요, 이렇게 짧은 일주일이 언제 또 있었나 싶어요. 뒤돌아서면 영상을 찍어야 되는 중압감에 시달리고 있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지금 사실 새벽이거든요. 아침 일찍이거든요. 어저께 늦게까지, 밤 늦게까지 일하고 아침에 이렇게 얼굴 퉁퉁 부어서 찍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런 쫄림이 열심히 살고 있구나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처럼 대학생 때 알바를 정말 엄청 열심히 했어요. 했어야만 했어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전단지 돌리고 피트니스 센터에서 알바하고 학교 갔다가 또 학교 끝나고 나면 저녁에 커피점이나 돈가스집에서 서빙 번갈아 가면서 하고, 또 주말엔요 저 당구장에서 <laughs> 일을 했거든요. 하루는요 제가 코피를 철철 흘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저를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었어요. 근데 뒤돌아보니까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요, 그런 알바 경험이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것 같아요. 제가 잘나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지금의 스스로의 제가 그때부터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외식 서비스의 적성에 맞다라는 걸 그때 알았고요. 이런저런 걸 보면 저의 그때의 그 어려움이 저한테는 이렇게 견딜 수 있는 힘을 좀 준 것 같아요. 물론 그때는 좀 없기도 했고요. 근데 세월의 연륜이 쌓이면서 확실해지는 건 하나 있어요. 그게 무슨 일이든지요, 꼭 나쁘거나 진짜 꼭 좋은 건 없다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 학기처럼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또 다른 부분이 또 지나고 나면 보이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5주차 이제 시작하기 전에 그냥 저의 일상에 대한 얘기였고요. 자, 5주차 온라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주제는요, 설탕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에요. 이게 뭔 소리냐고요? 설탕은요, 카페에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부자재거든요. 그래서 그 설탕 그리고 그의 주인공인 설탕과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설탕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시럽이나 소스, 파우더 같은 그 파우더에 관한 수업을 제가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시간엔 설탕의 어원과 역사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요, 시럽, 소스, 파우더의 특징을 볼 거고요. 그 특징에 따라서 어떤 다른 부분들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에서는요, 그 아메리카노하고 카페라떼를 뺀 모든 음료를 만들 때 사실 설탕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 바닐라 라떼나 카페 카라멜 라떼, 또 뭐 있죠? 모카 라떼, 아이슈페너, 뭐 녹차 라떼, 뭐 주스, 각종 주스, 스무디, 뭐 지금 카페에서 파는 그런 수많은 메뉴들이요, 거의 그 가당을 합니다. 당, 가당, 당, 당, 설탕이죠. 그 우리가 보통 먹는 음식에도요, 설탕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우선 설탕의 소비를 좀 볼게요. 제가 설탕의 소비에 대한 거를 이렇게 다시 네이버 언니한테 딱 물어봤더니 한국의 설탕 소비량은요, 세계 평균보다 1, 2kg 많은 1년에 한 25kg 정도를 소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에 비해서 이게 전체적으로 음식이 달달하고 생각하는 일본은요, 옆나라 일본은요, 세계 평균보다 1, 2kg 정도 적어요. 그래서 한국보다 일본은 1년에 한 4kg 정도를 더 먹는 셈이더라고요. 누가 제일 많이 먹나? 라고 했더니 의외의 나라였어요. 싱가폴. 그 싱가폴 더운 나라에서요, 전 세계에서 가장 설탕 소비가 많은 나라더라고요. 1년에 무려 70kg를 먹는데요. <laughs> 70kg 이상을 소비했는데 좀 줄어서 70kg더라고요. 와, 어마어마하죠. 70kg. 쌀 한 가마니보다도 <laughs> 더 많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양을 싱가포르 국민들이 먹고 있더라고요. 한국도 25kg라고 하니까 25kg면요, 우리가 보통 요즘에 쌀 이렇게 사는 게 20kg짜리 큰 거 사잖아요. 그리고 그 커피에 20kg짜리 그 푸대가 있거든요. 푸대를 이렇게 번쩍번쩍 드는데 그 푸대만큼 이상을 먹는다라고 하니까 사실 설탕 소비가 한국도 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설탕은요, 재료를 좀 볼게요. 설탕의 원재료. 설탕의 원재료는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것처럼 사탕수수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사탕수수에서만 설탕을 추출할 수 있는 건 아니래요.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그 광합성 작용을 하는 어떤 식물에서든지 설탕을 추출을 할 수 있다네요. 그래서 우리가 익숙한 그 채소나 과일에서, 과일은 좀 이해돼요. 그래서 과일에서도 설탕을 추출을 할 수 있지만 사탕수수나 사탕무라고 불려지는 그 식물에서처럼 뽑아내는 것보다는 현저하게 적으니까 양이 적기 때문에 경제성에 의해서 사탕수수와 사탕무를 통해서 설탕을 만드는 거랍니다.
사탕 수수가 절대적이고요. 그래서 설탕은요, 오래전부터 그 노예를 만들 정도로, 그 설탕을 만들기 위해서 노예를 만들 정도로요, 인류가 탐닉한 식품이에요. 그런데 현 시대에는 설탕이 어떻다고 해요? 몸에 안 좋다라고 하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커피도요, 인스턴트 커피 시절에요, 둘둘둘 그 커피 믹스의 황금 비율에 의해서요, 설탕이 정말 꼭 들어갔고요. 그 프리마라고 불려지는 인스턴트 크림을 집어넣지 않고서라도 설탕, 커피와 설탕이 나중에 이제 꼭 들어갔고요. 나중에 그 이후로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의 시절, 이제 최근의 시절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아메리카노 시절에도요, 얼마 전까지 설탕 시럽은 꼭 넣어서 마셨어요. 그래서 고객한테 서빙을 할 때도 그 커피하고 커피 시럽은 꼭 같이 나갔었던 그런 빠질래야 빠질 수 없었던 재료였었던 거죠. 그런데 요즘엔 어떠냐? 거의 설탕이나요, 시럽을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객한테 나갈 때도 따로 고객이 요청하지 않는 이상 설탕 시럽을 나가지 않아요. 설탕도 나가지 않아요. 그 정도로 설탕의 소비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그런데 단지 오늘 수업할 내용 중에 하나인 두 번째 수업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 얘기할 그 가향된 시럽, 소스, 파우더 같은 설탕을 베이스로 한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바닐라 라떼라든지 카페 라떼라든지 모카 라떼 같은 커피를 요즘에는 이제 그거를 넣어서 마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커피를 마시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따로 설탕 시럽이나 설탕을 넣고서는 커피를 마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줄은 거를 볼 수 있어요. 다시 돌아와서 설탕으로. 설탕은요, 인공적으로 합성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게 아니라 사탕수수를 100% 가지고 만든 사탕수수의 불순물을 걸러서 순수한 원당의 100%이거나 사탕수수 100%의 순수 천연 물질이에요. 천연식품인 거죠. 그러니까 합성 물질이 아니라 천연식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설탕의 어원을 보면 설탕은 곡식을 뜻하는 산스크리트어, 이 산스크리트어가 <laughs> 대부분 요가어거든요. 근데 산스크리트어인 그 사르카라라는 말에서요, 아랍어 사카르라고 변형이 돼서 이게 이제 우리가 많이 좀 알고 있는 라틴어 saccharum, 그래서 이게 다시 설탕의 슈가가 되었어요. Saccharum 아니면 사르카라 이런 거에서 왔는 거를 볼 수 있듯이요, 우리 사카린이라는 말을 좀 어른들은 아직도 쓰고 있는데요. 이게 다 이제 이런 어원에서 온 거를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설탕이라는 말에서요, 설탕은요, 한자어를 쓰거든요. 근데 이 한자 표기에서 설자는요, 백설자를 써요. 하얀 눈이라는 뜻을 쓰고요. 그 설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탕이라는 말은요, 당이 바뀌어서 설탕이 된 건데요. 이게 곧 무슨 말이에요? 눈처럼 하얀 결정을 지닌 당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죠. 풀어서 보면. 근데 이게 이제 화학적으로는 포도당 분자 하나랑요, 그 다음에 과당 분자 하나가 결합한 자당이라는 것을 의미한대요. 저는 진짜 이런 거는 잘 모르더라도 어쨌든 이 눈처럼 흰 하얀 결정을 지닌 설탕은요, 최초의 천연 감미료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인류의 사랑을 받으면서 현대엔 오해하고 편견 속에 약간 이렇게 좀 안 먹어야 돼 라는 이런 편견을 갖고는 있지만 여전히 사랑받는 필수적 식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설탕의 기원하고 역사를 잠깐 볼게요. 제가 항상 기원과 역사는 모든 그 시작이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 거를 제가 여러분들하고 여태까지 4강의 수업을 통해서 좀 알 수 있겠죠. 그 설탕은 많은 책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강의 준비하면서도 뭐 설탕의 전쟁, 설탕을 통한 여러 가지 이제 그 스토리가 적혀져 있는 책들을 좀 봤는데 거기에서 굉장히 재밌게 또 봤어요. 그래서 이 설탕의 대표적인 원재료인 사탕수수는요, 커피가 생산되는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자라요. 그 사탕수수를 가지고 처음 이제 설탕을 만든 나라는요, 인도예요. 의외 인도라는 나라인데요. 이 경작을 한 거는 호주 위에 있는 뉴기니 섬이더라고요. 이 뉴기니 섬은요, 아직도 커피를 생산하는 열대와 아열대 지역의 섬인 거죠. 파푸아 뉴기니 커피 콩 생각보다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커피가 생산되는 곳에서 이 사탕수수의 원재, 그러니까 설탕의 원재료인 사탕수수도 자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사탕수수 경작은요, 커피보다도 훨씬 전에 기원전 8000년경 정도로 시작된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 기원전 한 6000년경에요, 인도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설탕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기록에 의하면요, 기원전 4세기예요. 벌써 인도는요, 지금처럼 이렇게 좀 정제된 스타일은 아니지만 결정화된 설탕을 만들고 있었대요. 그 사탕수수즙을 끓여가지고 햇볕에다가 말려서 지금처럼 뭐 하얗게 정제된 건 아니지만 거의 원당에 가까운 설탕을 만들었다라고 기록에 남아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한 설탕의 역사보다 얼마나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지만 저는 깜짝 놀랄 정도로 설탕의 역사는 매우 오래되었더라고요.
이런 인도의 설탕을 전 세계에 전한 건 페르시아의 무함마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무함마드라는 사람이 이슬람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다녔대요. 이슬람 사원을 지으면서 이제 다녔는데 그걸 군대를 이끌면서 다녔다라고 하네요. 근데 이 사람이 그 정복지마다 다니면서 자기가 페르시아의 갈대라고 생각하는 갑자기 영상이 끊겼어요. <laughs> 무함마드라는 사람이요, 이슬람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이제 군대를 이끌고 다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정복지마다 자기가 페르시아 갈대라고 불려지는 사탕수수를 갖고 다니면서 얘를 이제 정복지마다 심었는데, 이집트를 정복할 당시에요, 이집트인들이 이제 굉장히 똑똑하고 문명적으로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있었기 때문에요. 이 발달한 이 이집트인들이 자기네들 그 원래 가지고 있었던 농업 기술하고요, 화학적 지식으로 사탕수수 재배에서부터 설탕 생산의 그 발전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지중해를 거쳐서 유럽으로 전파하게 되는 거죠. 이래서 설탕이 전 세계, 그 유럽으로 전파가 되었어요. 그 설탕이 처음에 유럽에 소개될 때는요, 이게 이제 그 천연 식품이 아니라 향신료로 구분되었었기 때문에요. 그 다른 향신료, 동양의 향신료들처럼 왕족이나 귀족들만 살 수 있는 그 사치품이었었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는요, 이게 이제 1.5kg 정도가 이제 4파운드라고 걔네들이 이제 파운드 단위를 쓰는데, 그 4파운드의 설탕이요, 송아지 한 마리를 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비쌌었던 그 고가의 그 사치품이었었기 때문에요. 그 홍차의 역사를 볼 때요, 그 홍차 잔에요, 홍차 잔에 설탕을 넣어서 마시면서 이렇게 저어서 마셨을 때 바닥이 긁힌 자국이 있으면, 홍차 잔에 바닥이 긁힌 자국이 있으면요, 그게 이제 그 귀족의 잔이었을 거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설탕은 귀한 사치품이었었어요. 이렇게 그 지중해 지역에, 그러니까 이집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중해 지역은요, 사탕수수 재배법으로, 이집트인들이 발전시킨 사탕수수 재배법으로요, 15세기까지 유럽 각지에다가 이제 설탕을 공급하는 사탕수수의 재배지가 되었다가, 재배지로 계속 있다가 그 15세기 중엽 정도의 그 옆에 쪽으로 넘어가서, 서쪽으로 넘어가서 포르투갈, 그리고 스페인, 아프리카 그 서해안 섬들로, 그리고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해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면서 그쪽으로 넘어가서 서인도 제도에 이르기까지 사탕수수가 전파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설탕 산업이 굉장히 발전을 하죠. 아주 떼돈 버는 산업이 됩니다. 그래서 부가가치가 어마어마한 사업이 되니까 그 아프리카의 노예들이요, 아메리카로 끌려가는 그 슬픈 역사가 사실 생겨요. 그래도 이미 그렇게 슬픈 역사 속에서도 이미 인류는요, 끊을 수 없는 설탕의 유혹에 빠져버린 지 아주 오래돼 버린 거죠. 이게 이제 굉장히 길어 한 책에 이 설탕의 역사와 노예의 역사가 되어 있는 책들이 있을 정도로요. 그 설탕 속에는 많은 그 슬픈 역사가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아시아 역사를 잠깐 볼까요? 아시아는요, 특히 이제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는요, 중국은 향신료의 나라였었어요. 그런데 서양에서 가지고 들어온, 오히려 거꾸로 갖고 들어온 이 설탕은요, 처음에는 사실 사탕수수가 전해진 건요, 기원전 800년경에 전해졌었대요. 그런데 돌꿀, 스톤 허니라고 불려지는 이 돌꿀이요, 결정 상태로 해서 설탕이 전해진 거는 5세기 정도가 돼서야 설탕이 중국에 전해지는데요. 이 설탕이 얼마나 귀했냐면 국가에서 야, 인도에 가라. 인도에 가서 기술자를 보내가지고 배워와라. 제조법 배워와라 할 정도로요, 굉장히 귀중한 식품이었다라는 거죠. 그 자존심 그때 시절에 펄펄 날던 중국이 인도까지 사람을 보내서 기술을 배우라고 할 정도였었으니까 설탕의 역사는 얼마나 사치품으로서 고부가가치의 상품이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